-1님 실화 사람이 살 수 없는 집 4부 최종회. 오빠 꿈속에서 부모님이랑 제가 방 안에서 뭘 찾고 있더랍니다. 오빠가 뭘 찾는 거냐고 물어보니까 엄마가 오빠한테 이렇게 말했다네요. 야, 밖에 무당 아주머니 오셨는데 부적을 가져오라고 하신다. 근데 어디 있지? 야, 너는 기억하냐? 아빠가 바로 이어서 말하는데 오빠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하더랍니다. 무당 아주머니가 그렇게 몇 번이나 말했는데 왜 기억을 못하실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게다가 제가 빠른 속도로 바닥을 기어다니며 빈 장롱 밑을 막 보고 다니는 게 너무 무섭고 이상했습니다. 가장 결정적으로 엄마 아빠가 저희한테 야라고 안 하시거든요. 항상 이름을 부르시거나 아들, 딸 하고 부르시지. 그게 이상해서 밖에 진짜 무당 아주머니가 오셨는지 확인하려고 깼답니다. 마침 방문이 조금 열려 있어서 밖에 나가지는 못하고 문 쪽에 가까이 갔는데 누군가 열린 방문 사이에 서 있는 겁니다. 처음엔 잘 안 보이다가 서서히 그 사람 모습이 뚜렷해졌는데 하얀 옷을 입은 그 산발머리 여자가 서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번과는 다르게 오빠가 그 여자 얼굴을 정확히 봤는데 얼굴이 뱀 비늘처럼 되어 있고 귀까지 찢어진 입에서 뱀 혀를 쭉 빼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문이 열린 방에 들어오지 못하고 허공에 유리라도 있는 듯 머리를 쿵쿵 찍고 있더라네요. 그러다 더 가까이 가니까 미친 속도로 머리를 쾅쾅쾅 부딪혔고 오빠가 너무 놀라 뒤로 나자빠질 때 등에 뭔가 부딪혀서 봤더니 노란 옷을 입은 아저씨가 천둥처럼 큰 목소리로 그 여자한테 가라고 소리쳤다고 합니다.
저리 썩 꺼지거라!
그때 제가 깨워서 꿈에서 깼는데 오빠도 그 아저씨 얼굴이 너무나 생생하다고 했습니다. 결국 그날 밤은 가족들 모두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말았죠. 그런데 며칠 후 엄마가 외할머니께 전화해서 그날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는데 외할머니께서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노란 옷을 입은 그 아저씨가 외할아버지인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엄마가 태어나고 첫 돌일 때 외할아버지께서 입으신 옷이 그 노란 옷이었다고 하네요. 정말 신기하게도 지금은 꿈속에서 본 얼굴이 잘 기억나지 않지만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외할머니 댁에서 외할아버지 사진을 보고 오빠와 함께 외할아버지가 맞다고 확신하게 되었죠. 아침에 저랑 오빠를 학교에 보낸 아빠는 먼저 여관집으로 갔습니다. 내려갔더니 주인 할머니는 안 계셨고요. 새벽에 도망치듯 집에 가셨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여관 아저씨와 대화 끝에 굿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날 주인 할머니 꼴을 함께 보셨으니 말이죠. 그때 할머니가 왜 그랬는지는 아직도 모릅니다. 그 뒤로 주인집 할머니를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웃긴 건 그 할머니 본인도 우리 집에서 그렇게 놀라서 도망쳐놓고 끝까지 우리 가족이 이사는 못 가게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날 굿하는 걸 허락받고 아빠는 한시름 놓으셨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흘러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제 몸이 너무 피곤해지는 겁니다. 밤마다 잠에서 깨고 슥슥 소리가 밤새 들리고 진짜 황달온 사람처럼 얼굴도 누렇게 떴습니다. 엄마가 걱정이 돼서 저를 병원에 데리고 갔더니 스트레스를 받고 많이 피로한 것 같다고 했답니다. 근데 이상하게 가족들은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잘 자는데 저만 유독 하룻밤에도 10번 넘게 깨고 그 시기에 학교에서 코피도 여러 번 터지는 데다가 뭘 먹으면 자꾸 체하더라고요. 피곤해서 스트레스성으로 소화불량이 자주 와서 한 번은 엄청 아픈 날이 있었습니다. 그날 엄마가 밤에 저를 돌보시다가 12시쯤에 너무 졸려서 미칠 것 같은데 제가 혹시나 엄마가 잠든 사이에 큰일 날까봐 이를 악물고 졸음을 참으셨답니다. 그러다 12시 반쯤 되니까 제가 갑자기 엎드려 눕더니 몸을 웅크리고 무슨 절을 하는 자세로 한참을 있더랍니다. 엄마는 제가 배가 아파서 그러나 싶어서 배 아프냐고 물어보며 저를 일으키려고 하셨는데 제가 꿈쩍도 안 했답니다. 보통 때면 당시 몸무게가 작게 나갔기 때문에 엄마가 번쩍 들 수 있을 정도였는데 옴짝달싹도 안 해서 다급하게 아빠를 깨우셨습니다. 근데 아빠도 일어나지 않았답니다. 엄마는 10분 동안 저를 어떻게 해보려고 씨름을 하시다가 너무 힘들고 못 이겨서 나가 떨어지셨죠. 그런데 갑자기 제가 조금씩 움직이더니 땅에 머리를 쳐박고 절을 하는 자세로 방을 막 기어다니기 시작하더랍니다. 그것도 손톱을 세워서 바닥을 긁으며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은 이상한 자세로 슥슥슥 소리를 내며 기어다니는데 엄마는 그게 너무 무서워서 멍하니 보고 계셨고요.
그 모습을 아무것도 못하고 홀린 듯 지켜보시다가 본인도 모르게 잠이 드셨는데 아침에 일어나니 그게 꿈인지 생시인지 분간이 잘 안 가더랍니다. 그래서 당장 외할머니께 전화를 해서 제가 아픈 것과 밤에 본 걸 말씀드렸더니 다음날 당장 무당 아주머니와 함께 오신다고 하셨죠. 그날 오후 무당 아주머니 전화가 왔습니다. 제 안부를 물어보시고 아무래도 제가 아프니 오늘 밤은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요령을 알려주셨습니다. 가족에겐 절대로 알리지 말고 12시가 되면 화장대 서랍에 숨겨둔 부적을 꺼내서 오른손에 쥐고 그걸 품에 안고 방문을 등지고 앉아있으라고 했죠. 12시 30분이 지나고부턴 잠이 엄청나게 쏟아질 건데 4시까지 절대로 잠들면 안 되고 소리도 내지 말고 숨죽여 있어야 한다면서요. 그리고 제가 어떠한 행동을 하든지 건드리지 말고 가만히 부적만 품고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4시가 되면 화장대 서랍 중 다른 곳에 부적을 숨겨두고 그 다음날 오빠와 저를 학교에 보내지 말고 가족 모두 기다리라고 하셨고요. 그렇게 그날 밤이 되어 가족들 모두 잠들고 나서 엄마는 계속 저를 돌보시다가 12시가 되기 바로 전에 화장대에서 부적을 꺼내셨습니다. 아주머니께서 일러주신 대로 오른손에 쥐고 품에 안은 채 문을 등지고 앉았는데 정말 미친 듯이 잠이 쏟아지셨다고 합니다. 입 안쪽 살을 깨물어가며 잠을 참고 있었는데 제가 또 엎드려서 절하는 자세를 취하더랍니다. 엄마는 너무 놀랐지만 그냥 그 모습을 숨죽여 지켜보고 있었죠. 그런데 제가 전날처럼 얼굴을 쳐박고 손톱을 세우는 게 아니라 무슨 강아지처럼 엄마한테 기어와서는 강아지가 눕듯이 엄마 옆에 가만히 누웠답니다. 제 행동을 보느라 잠이 깬 것도 잠시 전날처럼 홀리기라도 한 듯 잠이 쏟아지는데 볼을 그렇게 피가 나도록 깨물어도 졸려서 어쩌다 잠들 때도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제가 엄마 다리 위에 두 손을 올리고는 꾹꾹 눌러서 깨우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겨우 4시까지 버텼더니 언제 그랬냐는 듯 저는 제자리로 돌아가서 잠들고 엄마는 가족들 모르게 다른 서랍에 부적을 숨기고 잠드셨죠. 그리고 다음날 무당 아주머니와 외할머니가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이상하게 아주머니가 갈치를 한가득 사들고 찾아오셨는데 엄마한테 주면서 저녁밥은 이걸로 하라고 하셨답니다. 그렇게 갈치는 냉장고에 넣어둔 후 무당 아주머니와 가족들은 거실에 모였죠. 아주머니가 한참을 아무 말도 없이 집안 이곳저곳을 보시다가 갑자기 엄청 상냥한 말투로 엄마한테 물어보셨습니다. 혹시 미미라는 고양이 기억하세요?
엄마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에 뭔가 쿵 하고 얻어맞은 기분이 드셨다고 합니다. 미미는 길고양이였는데 새끼를 낳다가 새끼는 몸이 너무 약해서 죽고 미미도 거의 죽어가던 걸 엄마가 주워와서 외할머니 허락을 받고 키우셨습니다. 외할머니는 미미한테 살쾡이가 살이 쪘다고 살찌나 하고 불렀는데 엄마는 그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외할머니 모르게 미미라는 이름을 붙여주셨다고 하네요. 근데 그 이름은 엄마만 알고 설상 외할머니께서 아셨다고 해도 무당 아주머니께서 그걸 아실 턱이 없는 거죠. 정성 들여 돌봐 회복한 후로도 거의 10년을 키웠는데 사실상 완전히 키웠다고 할 수도 없는 게 원래 길고양이인지라 집에 잘 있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항상 엄마가 학교 다녀올 때 대문 쪽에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고 외할머니가 주는 밥은 먹지도 않고 엄마가 주는 밥만 먹었다고 합니다. 엄마를 그렇게도 좋아해줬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보이지 않더랍니다. 장마철이라 비까지 내리는데 고양이가 돌아오지 않으니까 엄마는 며칠을 비를 맞으며 고양이를 찾아보았지만 결국 찾지 못하셨습니다. 엄마는 당연히 기억한다고 대답하셨고 무당 아주머니는 뭐가 기쁜지 엄청 좋아하셨습니다. 박수까지 막 치면서 말이죠. 그러고는 한동안 상냥한 말투로 저한테도 괜찮냐고 말을 걸고 가족들 하나하나 안부를 물어보다가 갑자기 원래의 말투로 돌아오십니다. 전날 밤에 강아지 같던 저도 무당 아주머니의 행동도 그 고양이가 빙의됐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주머니 말씀이 그 고양이와 전생부터 인연이 아주 깊다고 합니다. 여러 번 생을 돌면서 서로가 서로의 은인이었던 인연인데 그 고양이가 지금 딸 옆에 있다고요. 안방에서 화장대에 있던 부적은 그 방에 귀신이 들어오면 불에 타 죽는 고통, 그러니까 작열통을 느끼게 하는 부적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달려들면 혼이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거였죠. 그런데 그 고양이가 엄마와 우리 가족을 지키려고 매일 밤 혼을 깎아먹는 작열통을 견디면서 그 방을 지킨다고 합니다. 처음 왔을 때 무당 아주머니께서 부적으로 괜찮을 거라고 고양이를 설득해 보았지만 고양이는 끝까지 지키겠다고 그 방에서 옴짝달싹하지 않았다고 말이죠. 엄마는 그 이야기를 듣고 막 우셨죠. 무당 아주머니는 부적을 없애주고 싶지만 부적 없이는 가족들이 큰일 날 거라 그럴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집에 있는 귀신이 팔뚝만한 구렁이인데 그 구렁이로부터 고양이는 절대로 가족을 지켜줄 수가 없어 부적 없이는 안 된다고 말입니다. 더군다나 고양이가 가족을 지켜준다고 딸 옆에 있어봤자 귀신이 붙어있으면 소월령이 아닌 이상 산 사람은 힘들다고, 고양이는 그걸 모르니 오늘은 고양이 혼이 모두 갉아먹히기 전에 보내주러 오셨다고 했습니다. 그날 저녁 식사 후 고양이를 성불시키는 제사를 간단하게 지냈습니다. 굿이라기보다는 정말 간단한 제사였죠. 사오신 갈치는 제사상에 올라갔고요. 그때 저는 무당 아주머니가 시키시는 대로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제사를 지내는 중간중간 기억이 뚝뚝 끊기듯 생각이 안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엄마 아빠 말씀으로는 그냥 아무 일 없이 끝났다고 합니다. 무당 아주머니는 제사 후에 곧바로 가셨고요. 당장 굿은 못하니까 몇 달 더 있으라고 하셨는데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그 당시 가족들이 이유가 뭐냐고 당장 해달라고 따지고 들 입장도 아니었고 엄마 아빠도 그런 성격은 못돼서 물어보질 못하셨다고 합니다. 아무튼 그 제사를 지내고 나서부터 일단 저는 잠을 잘 자게 되었습니다. 근데 무당 아주머니가 가시면서 새로 당부하신 게 있었는데 오빠에게 꿈에 뭐가 나와서 말을 걸든 간에 절대 대답하지 말라고, 하더라도 4번 이상 대답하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대로 3개월 동안 가족끼리 안방에 갇히다시피 살았습니다. 이미 그 집에 겁을 집어먹은 탓에 스트레스도 만만치 않았고요. 무당 아주머니가 안방 말고는 잠자리로 안전한 방은 없다고 하셨거든요. 그렇게 3개월 동안 오빠는 잊을만 하면 이상한 꿈을 꿨다고 합니다. 오빠 일기에 적혀있는 것만 말씀드리자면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어디 아파서 왔냐고 물어보는 꿈, 길을 잃어버려 경찰서에 가서 경찰한테 이름 등을 질문받는 꿈, 엄마가 화를 내시며 뭘 잘못했는지 말할 때까지 때린다며 계속 때리는 꿈, 심지어 퀴즈쇼에 나가는 꿈까지. 그게 무당 아주머니가 말씀하신 질문인지는 잘 몰라도 이상하게도 꿈을 꿀 때마다 오빠는 남자 목소리로 꿈이다, 꿈이다, 땡땡아 하고 말하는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오빠도 꿈인 줄 몰랐으면 대답했을지도 모르지만 그 목소리가 매번 꿈인 걸 알게 해준 거죠. 그렇게 시간이 가고 마지막 한 달째에는 오빠가 꿈을 전혀 꾸지 않게 되었고 신기하게 딱 그 시기에 무당 아주머니가 연락도 없이 찾아오셨습니다. 밤중에 갑자기 젊은 여자 한 명과 같이 오셨는데 원래는 사복을 입고 다니셨다면 그날은 무당처럼 차려입고 오셨죠. 그러면서 가족들 모두 오늘 밤은 다른 곳에서 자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날 엄마랑 저희는 고모 할머니 댁에서 자고 아빠는 가게에서 쪽잠을 자고 아침 일찍 집에 갔더니 같이 왔던 젊은 여자는 이미 돌아갔는지 없었고 무당 아주머니가 끝났다고 인사를 하고 가셨답니다. 아주머니는 가시면서 집에 향냄새가 빠지면 와이프랑 애들 데리고 들어와서 이사갈 때까지 편히 지내라고 하셨는데 돈을 챙겨드렸더니 외할머니께 은혜 입은 게 있다며 거절을 하고 그냥 가셨다고 합니다. 그 뒤로는 정말 거짓말처럼 아무 일도 없었고 우리는 드디어 2달 뒤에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이사갈 때도 주인 할머니는 못 뵙고 후에 아빠가 동네 사람들한테 들은 이야기가 있었죠. 전에 그 집에 산을 좋아하는 아저씨 부부가 살았는데 산에 가면 뱀을 잡아다가 산채로 술을 담그고 그걸 모으는 게 취미였나 봅니다. 뭐 어디까지나 소문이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영적으로 힘드신 분들이 종종 무당 아주머니를 소개해달라고 하시는데 안타깝게도 그분은 지금 이 세상뿐이 아니십니다. 도움이 되지 못해 죄송합니다. 아무쪼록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